안녕하십니까. 생따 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잠재의식 100일 챌린지 63일 차입니다. 아이디어를 성숙시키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이디어를 어떻게 하면 성숙시킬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꾸준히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디어가 되려면 계속 한번 생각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Never give up. 그죠? 예, 포기하지 않고 한번 해서 안 된다고 포기하고 포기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예, 계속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아이디어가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아이디어가 나타나기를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디어를 숙성하는, 성숙시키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아이디어를 숙성시킬 수 있을까요? 예, 뭐든지 숙성되지 않고, 예, 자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아이디어를 숙성시키는 방법, 첫 번째가 생각을 계속하는 거예요. 꾸준히 하는 거예요. 꾸준히. 한 번 하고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요. 계속, 계속. 예, 내가 생각을 꾸준히 하고 계속 하다 보면, 예, 이런 그 몽롱한 그런 시기가 온다고 합니다. 그런 시기가 결국 잠재의식이, 예, 움직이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그때가 될 때까지, 무르익을 때까지 꾸준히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생각의 힘, 이 꾸준함의 힘, 예, 그것을 우리 잠재의식에 계속 입력시켜주는 거, 그것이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아이디어를 숙성시킨다. 숙성시키는 기간이 필요하죠. 그렇죠. 우리의 그 전통 된장, 간장에 숙성시키는 것도 필요할 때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꾸준함을 이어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꾸준함을 이어가는 거는 중간에 꾸준함을 이어가다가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합니다. 예, 포기하면 모든 일이 끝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꾸준함을 이어가되 포기하지 말고 언제까지? 그 숙성돼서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꾸준함을 이어가는 거예요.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면 끝나버립니다. 포기는 어떤 때 쓰라고요? <laughs> 배추 셀 때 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예, 어떠한 일이든 성공으로 가는 가장 중요한 길에는 꾸준함에 이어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면 거기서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 여러분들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언제까지 한다고요? 아이디어가 나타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숙성되는 거는 그 아이디어가 나타날 때까지 한다는 것. 우리 모소대나무 이야기 아시죠? 모소대나무는 4년 동안 거의 위로 자라질 않는다고 합니다. 4년 동안 땅속에서 뿌리를 튼튼하게 만든다고 하지요. 그렇게 하고 5년 차 되는 해에는 하루에 30cm씩 쭉쭉 큰답니다. 그래서 6주 만에 15m가 자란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그 아이디어가 어떤 아이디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때 하루아침에 그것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꾸준함을 이어서 꾸준히 생각하고요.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요. 아이디어가 나타날 때까지 여러분들 달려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숙성된 좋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씨앗을 뿌리면 땅속에서 그 땅의 불편함하고 씨앗이 나오려고 할 때 그 땅이 자기의 몸을 불편하게 하기 때문에 이런 그 서로의 인고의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속으로 씨앗이 자기의 껍질을 깨고 뿌리를 내리고 그 다음에 땅 위로 올라오는 것입니다. 땅속에서 뿌리가 내려지지 않고는 절대 땅 위로 올라와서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시간들 우리에게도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성숙시키는, 숙성시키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삶에도 그런 숙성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아이디어를 숙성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꾸준함을 이어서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꾸준함을 이으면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결국 아이디어가 나타날 때까지 그렇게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오늘의 삶, 오늘 무엇이 잘 안 됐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끝까지 여러분들의 삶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들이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생따 비전 메이커 김일 교수가 응원합니다. 오늘도 주말 아침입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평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